지금부터 경리나라 기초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매출매입 두 번째 강의에 이어진 세 번째 강의로 지출결의서 관리와 매출매입 보고서 관리자 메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출결의서 관리 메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출결의서 관리 메뉴는 경리나라에서 작성한 모든 지출결의서들을 한 곳에 모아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 지출결의서 작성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오른쪽 위에 수기 등록 버튼을 눌러 원하는 지출결의서를 작성하시면 되고, 빨간 별표가 있는 항목은 필수 항목이며 지급처 부분에 저장된 거래처를 선택하신다면 거래처 메뉴에서 저장해 놓은 지급계좌가 입금계좌로 자동 표시되고 등록된 계좌가 없으면 클릭하여 바로 지급계좌 입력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지급예정일이나 결제 라인을 적어 결의서를 출력할 때 이용하실 수 있고, 하단의 파일 첨부를 통하여 첨부 파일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지출결의서 작성을 더욱 손쉽게 하기 위해서 매입자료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면 경리나라 매입관리 메뉴에 있는 자료들이 한눈에 보여져 클릭하여 지출결의할 내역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만약 지출결의서의 양식을 변경하고 싶으시다면 기초정보의 업무환경 설정을 누르시고 지출 업무 환경을 설정하세요를 누르신 후 지출결의서의 양식을 변경하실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경리나라에서 작성하시는 모든 지출결의서들은 금융 메뉴에 대금결제 메뉴에 들어가시면 결제 예정 목록에 자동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원하는 지출결의건을 선택하신 후 이체 실행 버튼을 눌러 바로 이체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지출결의서는 왼쪽 상단의 인쇄 버튼으로 인쇄하실 수도 있습니다. 매출매입 보고서 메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출매입 보고서는 영업보고서와 손익보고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영업보고서는 거래처 정보를 중심으로 만들어낸 보고서이고, 손익보고서는 용도를 중심으로 하여 만들어진 보고서입니다. 영업보고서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영업보고서는 매출매입 보고서와 기타 영업보고서로 구분됩니다. 매출매입 보고서는 매출매입 현황 위주의 보고서들이 모여있는 메뉴이고, 기타 영업보고서는 그 외에 다양한 기준의 보고서들이 모여있는 메뉴입니다.
매출 매입 보고서의 각 보고서에 마우스를 올리면 경리나라에서 작성한 거래명세표와 세금계산서 둘 중 보고서에 반영할 기준이 될 자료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명세표 기준은 거래처 메뉴에 작성한 거래명세표 자료를 기준으로 만들어진 보고서이고, 세금계산서 기준은 매출매입 메뉴 속의 자료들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보고서입니다. 경리나라의 보고서 메뉴에 들어가시면 상단에 조회 조건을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위치하고 있고, 원하는 조회 조건을 설정 후 조회를 누르면 이전의 보고서에 수집된 내용과 현재 내용이 달라진 경우 집계를 실행할지 여부를 묻는 팝업창이 나옵니다. 보통은 새로운 자료까지 포함된 보고서를 원하시므로 집계 실행 후 조회 버튼을 눌러 완성된 보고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경리나라에서는 고객님들이 자주 쓰시는 보고서 양식을 다양하게 준비하였으므로 한 번씩 열어서 조회해 보시고 원하시는 양식의 보고서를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매출 매입 자료가 화면상으로는 보이지만 영업보고서에는 반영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해당 자료의 거래처명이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없다면 거래처명을 입력해 줍니다. 또 거래처 메뉴로 이동하여 해당 거래처의 그룹이 매출 매입으로 체크되어 있는지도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매출 매입 그룹으로 체크되어 있어야 해당 거래처의 매출 매입 자료가 보고서에 반영되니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손익보고서 메뉴는 각 보고서의 작성 방식을 보고서 제목 아래 표시해 두고 있으니 확인해 주시고 원하는 보고서 양식을 선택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관리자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리자 메뉴는 경리나라 로그인 권한 중 관리자들만 볼 수 있는 메뉴로 카드, 제로페이 관리, 조회 권한 관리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카드, 제로페이 관리 메뉴에서 경리나라 자동 수집 기능으로 수집된 카드는 검정색 글자로, 수기로 등록한 카드는 초록색 글자로 보여집니다. 이 메뉴에서 카드 번호를 클릭하면 상세 정보를 확인하거나 수정할 수 있고, 카드 정보 오른쪽에 화살표 아이콘을 눌러 화면상에 보이는 카드의 순서를 조정하시거나 오른쪽 끝에 삭제 아이콘을 눌러 카드를 삭제하실 수도 있으나 카드 삭제 이후에는 기존에 수집된 카드 내역까지 삭제되니 이 점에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만약 기존 카드 내역은 유지하고 현 시점 이후의 카드 내역은 수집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카드 상태를 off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조회 권한 관리 메뉴는 관리자가 각 사용자의 메뉴 조회 권한을 상세하게 설정해주는 메뉴입니다. 카드 매입과 제로페이 사용 내역 조회 권한을 설정하세요 메뉴에서는 각 메뉴를 눌러서 왼쪽 위에 사용자를 선택하세요를 눌러 설정할 사용자를 선택한 후 오른쪽 끝에 조회 권한을 On, Off로 변경하여 권한을 부여합니다. 여기서 잠깐 경리나라 사용자 중에 기초정보 메뉴에서 관리자, 사용자별 메뉴 관리에서 확인하셨을 때는 메뉴를 조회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았으나 실제로 메뉴에 들어가면 카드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문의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매출 매입의 조회 권한 관리 메뉴에서 해당 사용자의 조회 권한이 없는 상태일 수 있으므로 조회 권한을 주어 카드나 제로페이 조회를 할 수 있게 설정해 줍니다. 이후에 조회하게 되면 카드 매입 내역이 보이실 것입니다. 기타 영수증, 경비 사용 내역과 지출결의서 관리 조회 권한을 설정하세요 메뉴에서는 해당 메뉴의 내용을 관리자만 볼지 아니면 해당 메뉴가 열려있는 다른 사용자들도 보게 할지 설정하는 메뉴입니다. 이상 관리자 메뉴에 대한 설명을 마치며 경리나라 매출 매입 메뉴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